안녕하세요. 낚시한개 라이트닝입니다. 아, 오늘은 날이 너무 좋아서 제가 화성권으로 짬낚시를 지금 나왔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화성권 아, 바람이 정말 말도 못하게 불고 있습니다. 바람 아, 초속 한 오 미터, 육 미터권 정도 될 것 같고요. 어, 일기예보 상으로는 바람이 잔다고 해서 제가 나와봤는데 아, 바람이 너무 셉니다. 너무 세갖고 지금 보시다시피 어, 뭐 갈 때 뭐 서 있지도 못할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고요. 어, 날이 좋아서 제가 이제 뭐 들어오기는 했는데 음, 뭐 바람 때문에 낚시 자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입질이 뭐 물색 좋은 곳에 앉아갖고 좀 들어올 것 같아서 앉아 있는데 음, 입질 전혀 없습니다. 예민한 깜빡거리는 입질을 몇 번 받았는데 어, 챔질 타이밍까지 오지는 않고요. 지금 호곡리에 있는 화성권 어, 전체 조황 아주 모랑입니다. 바람이 너무 히, 세게 불어갖고 뭐 오늘 낚시 오시는 분들 굉장히 힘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일기예보상으로 이제 뭐 바람이 멈춘다고는 되어 있었는데 어, 지금 갈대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어, 바람이 멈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출조하시는 분들, 아, 날은 아주 좋지만 여기 화성을 비롯한 서해안권 아마 바람 때문에 많이 고생할 것 같고요. 아, 이 점 고려해서 출조하시면 좋, 아, 뭐 참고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현재 이곳 물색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우윳빛 물색을 띠고 있고요. 아, 상류 쪽에 부들이 굉장히 좋아서 제가 앉으려고 했었는데 물색이 맑아지고 있습니다. 바람 영향 때문이 아닐까 싶고요. 물이 조금 있는 본류권 쪽으로 가면서 물색이 아주 부옇게 아주 좋아지고 있어서 제가 물색 좋은 곳에 앉아 있습니다. 아마 조금 이제 넓은 곳일수록 물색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수심이 얕은 곳, 지금 바람 불고 있어서 물색이 그렇게 빨리 올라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출조하실 때 물이 적은 이제 수로보다도 어느 정도 수심이 있는 곳 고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바람 때문에 뭐 라이트닝 오후에 이제 짬낚 손맛 보지 않을까 해서 나왔는데 볕은 너무 좋고 하지만 아, 바람이 아직 찹니다. 뭐 올해 여기서 낚시하다가는 조금 이제 감기에 걸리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뭐 짬낚시니까 조금만 더 해보고 라이트닝도 그만 철수할 예정입니다. 주변에 오신 분들 전부 모랑입니다. 입질 거의 없고 어 뭐 조황도 굉장히 안 좋다는 거 출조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내일 이제 이, 오늘과 같이 날이 아주 좋다면 이제 볕이 좋기 때문에 어, 내일이나 모레쯤 여기 수온이 오르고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오늘은 지금 바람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일기예보상으로는 굉장히 바람이 밤에 잔다고는 되어 있는데 아, 아직은 뭐 바람 잘 것 같지 않으니까 이제 출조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요. 특히 화성권은 아, 바람 때문에 낚시 어렵다는 거 뭐 참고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화성권 여기 실시간 정보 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